아, 여러분, 저는 오늘 강연하러 온 사람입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이 느끼고 있는 인지부조화 이해합니다. 돈 받으러 온 사람 아닌가? 네, 물론 돈을 받습니다. 하지만 강연이 끝난 후에 합법적으로 받습니다. 결코 여러분들의 주머니를 어, 기타 여러 가지 폭압적인 방법으로 강탈하지는 않습니다. 편안하게 제 강의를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일단은 그 프로레슬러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몇 안 되는 악역 프로레슬러로 활동하고 있는데, 자, 보시는 것처럼 먼저 상대 선수에게 자비를 구하는 척하다가 공격을 하고 반격을 당하죠. 현재 우리나라에는 프로레슬러가 약 삼십 명 정도 있는데 지리산에 있는 야생 반달곰의 숫자가 삼십 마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개체 숫자로 따지자면 여러분들은 지금 케이티 목동 체임버홀에서 반달곰이 강연하고 있는 것을 듣고 계시는 거죠. 아주 귀중한 경험이 되실 겁니다. 자, 제가 오늘 여-, 이 자리에 나온 이유는 바로 스펙과 싸우는 방법, 스펙을 열정으로 극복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스펙이란 단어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렇죠? 특히나 젊은 분들한테 있어서는 스펙이란 단어가 그야말로 아주 지긋지긋하게 들리실 텐데요. 이 스펙이란 단어를 먼저 사전에서 찾아보자면, 어, 설명서, 어, 규격, 어떤 근거, 기준 이런 용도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스펙이란 단어는 사람한테 쓰는 단어가 아니라 이 기계한테 쓰는 단어죠. 구글에서 카 스펙이라고 입력을 하면은 보시는 것처럼 자동차에 대한 스펙이 나옵니다. 이 차는 사이즈가 얼마고 무게는 얼마며 최고 속도는 얼마고 엔진의 출력은 얼마다. 즉 기계에 쓰는 단어가 바로 스펙입니다. 근데 우리는요, 좀 스펙을 다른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자, 구글에서 한글로 자동차 스펙이라고 치면은 뭔가 좀 다른 내용이 나옵니다. 이게 뭔 내용일까요? 네, 바로 기아 자동차, 현대 자동차 합격 스펙이 나오죠. 네, 보시는 것처럼 우리는 이 스펙이란 단어를 어느새인가부터 사람한테 쓰고 있습니다. 굉장히 어떻게 보면 가슴 아픈 일이에요. 왜냐하면은 이 스펙이란 단어를 이용해서 우리는 언제부터인가부터 사람을 일렬로 쭉 세워놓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괜찮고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안 된다. 너는 집에 가라 라고 하고 있죠. 과연 이 상황이 그냥 웃어 넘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일까요?
정말 이 스펙이라는 단어는 사람한테 쓰는 단어가 아니라 기계한테 써야 되는 단어입니다. 근데 우리는 언제부터인가, 언제부터인가부터 계속 쓰고 있고 저도 계속 쓰고 있죠. 이 상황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이 스펙이라는 단어가 그렇다고 해서 전혀 무시할 수 있는 것만 아닙니다. 지금 제 뒤에는 얼마 전에 격투기 선수로 데뷔했던 모 연예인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 이분이 많은 운동을 했습니다만은 스펙이 좀 딸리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 스펙이 뭐냐면 바로 팔 길이죠. 격투기의 링에서는 팔이 긴 선수, 리치가 긴 선수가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자, 한번 비교해 볼까요? 양 대표님 잠깐 나와주시죠. 자, 양 대표님이 어, 저를 보고, 네, 자, 한번 주먹을 뻗어보십시오. 자, 그러면 제가 주먹을 뻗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자, 여기 한 뼘만큼의 그 차가 있는데 이 차가 어떻게 되냐면은 저는 언제든지 양 대표님의 얼굴에 주먹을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아, 안 때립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지만은, 예, 들어가시죠. 하지만 양 대표님은 저의 얼굴에 주먹을 넣기 위해서는 이 사정거리 안으로 들어오는 그런 모험을 감수해야 되죠. 이처럼 모든 것이 공정해야만 하는 그 격투기의 링에서도 스펙의 차이를 무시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 저 김남훈의 스펙은 어떨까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저의 스펙은 어떻습니까? 멋있죠? 자, 그러면은 어, 이 사진을 보고도 멋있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네. <laughs> 일단은 장동건 씨와 비교하자면 저의 외모적 스펙은 굉장히 떨어집니다. 어, 왜냐하면 아까 목동역에 나올 때도 불심검문을 당했고요. 이 케이티 체임버홀을 들어올 때도 무슨 목적으로 왔냐라고 하니까, 예, 강의하러 왔습니다 하니까 무슨 강의냐라고 굉장히 진지한 대화를 보안요원과 나눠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대화를 항상, 어, 공항에서도 항상 나누고 있죠. 그분들의 노고를 이해합니다. 자, 좀 이제 재밌게 이야기를 풀어봤는데 사실 제가 정말 되고 싶었던 것은 바로 격투기 해설자였습니다. 근데 격투기 해설자가 되기 위해서는 스펙이 필요하죠. 아니, 스포츠 해설자가 되기 위해서는 스펙이 필요한데 어떤 스펙이 필요하냐면은 바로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땄거나 아니면은 챔피언이 됐거나 아니면 프로야구 양준혁 해설위원처럼 현역 시절에 레전드급의 업적을 쌓은 분들이 바로 해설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천일 년도부터 격투기 해설자 공고가 있을 때마다 서류를 냈었는데 오 년 연속으로 다 떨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저한테 그런 스펙이 없었거든요. 물론 자기소개서에 하루에 열 시간씩 격투기를 시청한다라고 저의 장점을 쓰긴 했습니다만 단 한 번도 통과가 된 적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스펙이라는 어떤 차원에서 저는 이미 격투기 해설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저는 정말 제가 원하는 것을 포기해야 될까요? 좀 아쉽죠? 그래서 저는 다른 방법을 강구했습니다. 바로 인터넷을 통해서 유명해지자라는 거였습니다.
뭐냐면은 격투기 컨텐츠를 제작하고 편집하고 구매하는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 이십, 삼십, 사십 대 남성, 여성들이고요. 이분들 같은 경우는 거의 무조건적으로 인터넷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을 통해서 김남훈이라는 사람이 어느 정도 언변이 있고 그 다음에 격투기에 대한 지식이 있다는 것을 알리자라고 생각을 해서 인터넷 유씨씨를 만들기로 했죠. 혹시 여러분들 로우 킥이라고 아세요? 그 상대의 하체를 걷어차는 킥인데 이 동영상을 어 제가 직접 이 기술을 제가 설명하면서 관련 유씨씨를 직접 만들었는데 그 동영상 한번 잠깐 보시죠. 격투기 완전 정복, 로우 킥의 비밀. 로우 킥, 상대의 하체를 공격하는 발차기로 겉으로 보기에 파괴력이 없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매우 강력한 기술이다. 맞아보자. 자, 야구 배트를 부러뜨리는 게 바로 로우 킥의 위력입니다. 실제로 맞아보자. 직접 맞습니다.
로우 킥이 어떤 기술이죠?
예, 로우 킥이란 그 허벅지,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직접 로우 킥을 맞았습니다. 엔지가 나서 오십 대 가까이 맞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동영상을 찍고 택시를 타고 집에 가야만 했습니다. 자, 근데 이런 동영상을 제가 서른 편 정도 만들었어요. 하이킥의 비밀, 케이오의 비밀, 그 다음에 초크의 비밀, 암바의 비밀, 모든 격투기 기술을 제가 직접 몸으로 받으면서 직접 해설하는 동영상을 만들어서 인터넷에 뿌렸는데 이 동영상이 인터넷에 올라가자마자 포털 사이트 메인에 올라가면서 백만 명 이상이 관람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동영상이 문광부 선정 우수 유씨씨에 선정이 되면서 세종문화회관에서 상영될 뻔하는, 제가 거부했습니다만 어, 원치 않은 결과로 흘러가기도 했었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이 동영상을 통해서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바로 이 첫 번째는 이거였습니다. 김남훈은 언변이 좋다. 나름대로 말을 할 줄 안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자, 격투기에 대한 지식이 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합니다. 잘생겼다라는 겁니다. 화면빨을 받는다는 거지요. 자, 여러분들 이 동영상을 보셨더라면은 저에 대한 정보, 이 세 가지를 어느 정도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동영상이 서른 편 이상 제작이 되면서 인터넷에 퍼지면서 방송국에서 저한테 먼저 연락이 왔습니다. 그리고 이천칠 년 팔월경 약 여섯 명과 함께 분당에 있는 스튜디오에서 오디션을 받고요. 삼 일 뒤에 합격 통보를 받았습니다.
뿌듯하죠? 뿌듯합니다. 그리고 약 사 년 육 개월간 해설자로 일을 하다가 작년에 잘렸습니다. <laughs> 자, 이처럼 정말 제가 원하는 것이 있었기 때문에 스펙에 좌절하지 않고 다른 우회로를 찾아가는 그런 노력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얻어냈던 거죠. 그 또 하나, 저는 해설자 말고 사업가로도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저는 원래 이천사 년에 창업을 해서 꽤 나름 그 성과를 이뤘었습니다. 그때 제가 돈을 잘 벌었거든요. 자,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위에 굉장히 고가의 오토바이가 보이는데 씨디가 여섯 장이 들어가고 에이비에스 브레이크가 달려있고 히터가 달려있는 오토바이를 타고 다녔습니다. 아주 고가의 독일제 오토바이고요. 자, 그 밑에는 미인대의 모습이 보이는데 어, 왼쪽 편부터 미인대회 일 등, 이 등, 삼 등과만 제가 휴대폰 번호 교환을 했습니다. 자, 사 등부터는 제가 제 연락처를 알려주지 않았어요. 어, 독신재벌의 삶을 살면서 아주 인생을 흥청망청 멋있게 살았지요. 자, 하지만은 이 사업이 실패를 했습니다. 어, 제가 제대로 경영을 못한 탓에 약 스무 명 정도의 회사원들과 직원들과 헤어져야 했고, 저는 억대의 부채를 지게 됐죠. 그리고 이 멋진 오토바이는 이걸로 바뀌었습니다. 아, 아주 작은 오토바이로 바뀌었죠. 그리고 미인대회 그 삼 등, 일 등, 이 등 이분들과는 더 이상 연락이 되지 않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저는 오토바이를 굉장히 좋아했기 때문에 이 오토바이를 타고 강원도로 여행을 가게 됐어요. 좀 마음을 식히기 위해서. 아, 그러다가 오토바이가 미끄러지면서 이제 사고가 났고, 제가 그 피투성이가 된 채로 길에서 구조를 요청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강원도 산길에서 피를 흘리고 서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차를 세울 수 있습니까? 여러분, 차를 세울 수 있겠어요? 제가 피를 흘리고 서 있습니다. 강원도 산길에 아무도 없어요. 휴대폰은 안테도, 안테나도 안 뜨는 상황입니다. 과연 차를 세울 수 있겠어요? 못 세우죠? 이해합니다. 그래서 저는 약 한 시간 정도 고립무원의 상태에서 서 있어야 했는데 딱 한 대 차가 서고 저를 도와줬습니다. 바로 그분이 저와 같이 일을 하고 있는 자, 김영석 사장님인데, 제가 나중에 그분한테 물어봤어요. 왜 차를 세웠냐 그러니까 분명히 누군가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데 모든 차들이 그냥 지나가더래요. 감속도 아니고 가속을 하더랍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자기마저 그냥 지나가면 아무도 안 도와줄 것 같아서 저를 도와줬다고 하는 아주 착한 남자였죠. 그리고 그때부터 그 사람과 저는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저는 그때 사업에 실패한 상황이었었고, 이제 그 사람도 다른 일을 찾아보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서로 안 좋은 상황에서 만났었죠. 그래서 저희는 차별화된 아이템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롤케이크였습니다. 여러분들 롤케이크 좋아하십니까? 에이, 거짓말이잖아요. 이 롤케이크라는 게 별로 안 친한 회사나 안 친한 집에 사갈 때, 아, 놀러 갈 때 사간 게 롤케이크거든요.
식빵 이천오백 원, 케이크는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팔천 원. 이 상황에서 어, 식빵은 뭔지 모르게 너무 싸 보이고 롤케이크는 너무 비싸. 아, 그런데 아, 일반 케이크는요. 그런데 롤케이크는 한 줄에 팔천 원이죠. 크기도 해요. 자, 그래서 롤케이크를 딱 갖다 주면은 받는 사람도 받아서 굉장히 좋아하다가 뜯어보고 롤케이크인 건 알고서는 고맙습니다. 머리로만 인사하죠. 그리고 절반 정도 먹다가 남기고 잘라서 남의 집에 갖다 줍니다. 이게 바로 롤케이크의 운명이죠. 근데 저희는 롤케이크를 피스 단위로 판매를 하면서 고급화를 시켰고요. 그리고 설탕 대신 자일리톨을 쓰면서 굉장히 뭐랄까 색다른 맛을 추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대형 커피숍보다 먼저 파워 콘센트와 무선랜을 제공을 하면서 어떻게 본다면은 그 손님들이 오셔서 회전율이 낮더라도 최대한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을 했죠. 그래서 이 스타벅스라든가 대형 그 업장들과의 싸움에서 나름대로 생존할 수가 있었고, 프랜차이즈 사업은 어느 정도 궤도에 오르면서 지금은 매장이 여덟 개입니다. 어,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작년까지는 열다섯 개였어요. <laughs> 여기 H백화점 앞에도 목동에도 있었는데 월적자 삼백이 나면서 매장을 뺐습니다. <laughs> 절반 가까이가 사라졌는데요. 아, 물론 그만큼 여러 가지 부침이 있었습니다만은 그 대형 매장과의 스펙 경쟁에서 그 어떻게 본다면 일 대일 승부를 펼치는 게 아니라 우회로를 찾았기 때문에 그나마 여덟 개가 되고 있는 것이고 조금씩 조금씩 앞서 나가고 있는 것이겠죠. 만약에 우리가 그런 어떤 움직임이 없었더라면은 아마 아예 제대로 자리도 못 잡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 스펙과 싸운다는 것은 어떻게 본다면은 이 바다와 같습니다. 거친 바다죠. 북해의 어느 모습이라고 하는데 이 바다, 이 불확실성의 바다에 몸을 던지는 게 바로 스펙과 싸우는 겁니다. 스펙을 따라가는 것은 이 바다가 아니라 뒤돌아서서 육지를 향해 가는 거죠. 육지를 향해 가는 것은 일단 빠져 죽을 염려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지나간 사람들이 있고요. 내비게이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성공을, 안전된 성공을 보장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은 정말 내가 좋아하는 하는 일을 위해서, 그것을 위해서 스펙과 싸운다는 것은 이 불확실성의 바다에 몸을 던진다는 것이고요. 일 년이 걸릴 수도 있고 오 년이 걸릴 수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십 년, 이십 년이 지났는데 어? 이게 아니었네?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이고 내가 정말 원하는 일이라면 과감히 이 바다에 몸을 던지십시오. 제가 한 십 년째 몸을 던지고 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죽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을 위해서 용기를 갖고 이 바다, 이 거친 바다, 불확실성의 바다에 몸을 던지시길 바랍니다. 김남훈이었습니다.